마지막 관문. 어, 이분이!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건데, 여기? 뭐야, 저분? 마우스패드를 그렇게 쉽게 얻을 거라고 생각했나? 어? 솔직히 첫 번째 맵은 약간 밸런스가 안 맞았다고 치고 두 번째 맵부터는 좀 어려울 것이다. 여긴 건들지 않겠습니다. 이 부분은. 여긴 안 건드려도 알아서 여러분들이 잘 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. 이거 뛰어 말어, 이거를 뛰어 말어. 뛰어 말어, 이거. 예! 여러분, 이거 잘하는 법 알려드릴게. 이거 그냥 앞으로 쭉 누르고 있으면 돼요. 계속 그냥. 그러니까 앞으로 쭉 누르고 있으면 돼. 자, 여기 한 명 누가 지나간 것 같은데. 아, 이분, 이분도 약간 제작자 중에 한 명인 것 같은데, 이분은 맵을 만들진 않았거든요? 이분 이거 경험해 보셨을라나, 이거? 용이 침 뱉는데, 아직 모르시죠, 이거? 용이 침 뱉어요, 침. 용이거든요, 이거. 자세히 보세요, 용. 눈 달렸고 입이에요, 이거. <laughs> 이게 무슨 용이야. 지렁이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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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숨어있어도 다 보인다. 누가 먼저 갈 것인가? 안 갈 거야, 안 갈 거야? 안 갈 거야. 그럼 누가 갈 건데? 누가 갈 건데? 어? 아! 저분은 아까 엔더 포탈 쪽에서 본 것 같은데? 자, 투명이니까, 나 투명이니까 안 보이겠지? 자, 엎드렸어, 엎드렸어. 아이고, 씨. 아이고, 씨. 거기도 버튼이 있단다. 반대쪽은 없을 것 같아? 버튼 거기도 있어. 저분은 보내주고, 이분들, 여분들, 여분들. 누가 봐도 이상할 것 같은, 뭔가가 일어날 것 같은 여기 방에서 한번 심리전, 한번 심리전. 어? 뭐야, 이거 그냥 지나갈 걸 그랬나?
아, 이분도 엔더 포탈 밟았어요. 또 이분 사라졌거든요. 지나가세요. 아, 지나가세요. 야! 뒷사람도 밀려가지고 떨어짐. 저기 폭발 때문에 밀려서 떨어짐. 아, 이제 좀 봐줘야겠다. 여러분, 마우스패드 이제부터 뿌리겠습니다. <laughs> 접으신 두 분. No no, 핑무지님 go go. 아이, 아이, 그러지 말고 가. 아이, 그러지 말고 가, 빨리. 아이, 아무, 아무것도 안 할게. 가, 가, 가. 여러분들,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기, 그, 여러분들 마우스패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 자, 여기 지금 두 분 있거든요? 안 받으리다. 살아서 무엇하리요. 어, 이분이 최초로! 마지막 관문. 어, 이분이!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건데, 여기? 뭐야, 저분? 자, 이분도. 어, 이분 또 왔어요, 이분. 야, 이분이 고수네. 고수입니다. 다른 분들은 여러분들 좀 고, 고생 좀, 이번 기회에 컨트롤 실력 좀 늘리겠다 생각하고 편하게 하세요, 그냥. 왜 이 노래가 나오지? 자, 이분도 앞으로만 가면 되는데. 예!
낙댐으로 죽으심. 어, 여기까지 좀 많이 왔는데? 아, 여러분들 진짜 저희 아닙니다. 여러분들 저만 즐거운 시참이라니요. 여러분들 재밌지 않습니까? 저는 재밌는데. 오늘 재밌지 않습니까? 아유. 하하하, 재밌다. 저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, 지금. 자, 이분이 드디어 엔더포탈 아까 한 두세 번 밟더니 드디어! 우콩? 닉네임이 우콩이야? 들어가나요? 점프! 떨어지지만 않으면! 자, 이분 첫 번, 첫 번째 분. 자, 이분 우콩 삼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리고 전에 받으셨던 분들 있죠? 그분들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그 옆에 닉네임 적어놓고 있는데 아까 받으신 분은 안 드릴게요. 아까 뒤에 한 명 더 있지 않았나 이거? 걸렸나 설마? 여러분 이거 제가 제작했습니다. 이거 어때요 이거? 제가 직접 손수 만들었거든요. 잘 만들었죠? 잘 만들었죠 이거? 어? 눈앞에서 우리의 친구를 잃었습니다. 예, 쭉쭉 온다 이제. 아, 이분 아까 내가 많이 괴롭혔는데 괴롭히면 좀 그러겠지? <laughs> 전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저번부터 딱 보시면은 그 빼빼로데이 이벤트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여러분 정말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만들지 않습니까? 아, 앞에 한, 앞에 한 단어가 빠졌네요. 예, 제가 재밌는 컨텐츠. 여러분 힘내요. 거의 다 왔어요.
야, 이래서는 철인 삼 종 경기랑 다를 게 뭐야, 이거, 어? 이래서 철인 삼 종 경기랑 다를 게 뭐야, 이거. 안 되겠다. 널 희생양으로 바쳐야겠어. 아, 아, 여기 걸렸구나. 여기가 사실 뭐냐면요, 여러분. 여기가 사실 이렇게 블럭이 뚫려 있습니다, 여기. 가봐. 반대쪽은 없을 것 같아? 아, 두 번째로 오신 분! 두 번째로 오신 분, 착지! 박서, 박서영님? 오케이, 박서영님. 이분하고, 우콩님. 아까 여기 뒤에 한 분 더 있었는데 이분 엔더포탈 밟으신 것 같고요. 크, 징하다. 어, 꼬덩님 오셨다, 꼬덩님. 여기 시프트 안 누르고 가셔도 되겠습니까? 오, 남자야, 남자. 이럴 시간 없다. 이럴 시간 없어. 빨리 가자. 털만 닿아도 그냥 이분 아까 받으셨기 때문에 이분은 들어가도 없는 걸로. 예, 혼자 재밌는 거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야, 여기 다 더, 야, 텅텅 비었냐, 여기? <laughs> 야, 뭐야, 사람이 점점 줄고 있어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면은 지금 여기도 지금 내가 봤을 때 못 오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. 자, 자, 여기서 하세요, 여러분. 스폰 장소 바꿨어요, 여기. 자, 이쯤 됐으면은 슬슬 사람이 많이 갔을 것 같기 때문에. 어, 이분 들어왔어요. 어, 뭐야? 어, 뭐야? 이분 언제 오셨지? 들어가세요? 안 들어가려고? 야, 님, 님 받았습니까? 두 분 다 안 들어가시는데? 뭐, 그 남일이고요.
아, 아깝다. 아, 아깝네. 네 앞에서 친구가 한 명 떠났다. 어떻게 갈 것인가? 아, 가운데로 가고 있어. 가운데로. 가운데로 이렇게 가고 있어, 여기. 그러면은 어느 쪽에서 하나 블럭이 빠지든 상관없거든요. 어, 똑똑한 친구야, 이거. <laughs> 자, 마지막 한 분 남았습니다. 한 분. 자, 여기 셋 중에 누가 한 명이 될 것인가. 저, 저, 저분 급해요. 저분 급해요. 지금 달리고 있어요. 시프트 하다가 달리고 있어요. 급합니다. 마지막 한 명이거든요. 어이구, 따라잡힌다, 따라잡힌다, 따라잡힌다. 뒤에 분 뭐 하나요? 뒤, 아이고, 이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 반복한다. 욕심이 부른. 침착하면은 승리한다. 자, 이분 할 수 있어요. 이분 뛰어와요, 뛰어와요. 끝까지 침착하게. 마지막. <laughs> 와, 인성보소. 저분이 마지막에 들어올라니까 자기가 먼저 들어가는 거 맞아. 초랭이 저거. 인성보소. 하지만 저분 받았기 때문에 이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넛 유빈님. 피넛 유빈님까지 이렇게 세 분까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명. 자, 그리고 우리 저희 패잔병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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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하신, 다만 실력이 좀 안 되신 그들은 뭘 하고 살까요? <laughs> 핑무지님 여기 오셨다는 거는 한번 도전했다가 또 죽어서 여기 온 거 아니야? 이분은 왜 여기 가만히 있지? 아, 이분 렉인가? 이분 렉 걸렸어, 이분은. 뭐야, 이거? 이 사람 뭐야? 자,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예요? 세 명은 끝났다니까.
재밌죠? 히히. 재밌어서 눈물 날 뻔. <laughs> 음. 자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판 진행하러 갈게요. 여러분.